하셨고 기초위원장을 하셨습니다. 그리하여 반민족 특별법을 제정하여서 독립운동가를 고문하고 악랄하게 굴었던 노덕술을 잡아들였습니다. 그 노덕술을 잡아들이니까 이승만 정권은 놔주라고 풀어주라고 했습니다. 못한다고 했습니다. 거기서부터 마찰이 생겨가지고 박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하여 이 반민특위법은 해산이 되었고 아직까지도 이 친일 세력들은 청산되지 못하고 각계각층에서 그 말들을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. 경제적으로 이 아베한테 이런 곤욕을 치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목소리를 내지 않고 아베를 두둔하고 우리 대통령을, 우리들이 뽑은 대통령을 음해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국론이 분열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집에서 편히 쉴 수 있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오로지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더위를 무릅쓰고 여기까지 나와주신 시민 여러분, 정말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눈물이 납니다. 야당이라고 하는 그 대정당에서의 당 원내대표가 막말까지 하고 있습니다. 반민특위가 국론을 분열했다는 말입니다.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? 네, 맞습니다. 나경원 의원입니다. 솔직히 저희들이 이렇게 다시 뭉친 것은 나경원 의원 때문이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되겠느냐, 우리는 그 후손들 아니냐, 이래서 우리가 다시 뭉친 것입니다. 아직도 말도 안 되는 말들을 여기저기서 해대고 있을 때 어이가 없습니다. 저희 후손들로서는. 맞아요. 어이가 없습니다. 이 백주대낮에 성조기 일장기를 들고 무리지어 거리를 몰려다니고 국회에서 언론에서 떠들어대고 있기 때문에 아베가 지금도 여전히 대한민국을 자신 있게 공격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. 우리나라입니다. 우리는 아베를 규탄하는 것이지 일본을 규탄하는 것은 아닙니다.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불매운동은 하겠다 하는 우리 시민들 정말로 자랑스럽고 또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시민들 사랑합니다.
친일 적폐 청산하자! 촛불파도 시작! 예, 쭉쭉쭉 뒤로 갑니다. 쭉쭉 뒤로 뒤로. 다시 갑니다. 뒤로 갑니다. 넘어갑니다. 넘어갑니다. 맨 뒤로.